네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2025년 11월 20일 목요일 오전 11시 33분입니다. 지금 걷기 운동 다녀왔고요. 50만원 예수금 이체해서 지금 507주, 986원에 507주 매수했습니다. 이번 달 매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버지 그 추석 50만원은 다음 달 줘도 된다 그래서 50만원, 다 채울까? 60주, 69, 60주 6만원, 53주. 됐다. 용돈 한 40만원 남겨놓고, 어머니 50만원 추석 용돈 드리고, 뭐 그렇게 해서 뭐 50만원씩 샀습니다. 다음 달에 아버지 용돈 드리고 다음 달에도 한 50만원씩 살 수 있겠죠. 올해 50만원 손실 났네. 뭐 여기까지 하면은 300만원 넘겠지만, 아직 매도하지 않은 거라서. 그래서 15,947주. 평단가 1,165원 되겠습니다. 천천히 뭐 계속 장기 투자 에코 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